십구. 삼겹살과 표고버섯.
돼지고기를 비롯한 동물성 지방과 콜레스테롤을 많이 먹고 있는 중국인은 서구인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순환기계 질환이 적어 관심을 끌고 있다. 중국 요리 중 특히 돼지고기 요리에 곁들여지는 단골 재료가 표고버섯이다. 경험에 의해 생겨난 이 배합이 영양의 균형을 이룰 뿐 아니라 콜레스테롤의 폐해를 줄이고 성인병 예방의 효과가 크다는 것이 입증되고 있다.
돼지 삼겹살에는 단백질 십이 점 팔 그램과 지방 사십 점 이 그램, 무기질 영 점 칠 그램, 칼슘 오 밀리그램, 인 팔십 밀리그램, 철 영 점 팔 밀리그램, 비타민 비 영 점 사육 밀리그램, 비타민 비 영 점 일칠 밀리그램 등이 들어있다. 표고버섯에는 단백질 십팔 점 칠 그램과 지방 일 점 칠 그램, 당질 육십 그램, 무기질 사 점 팔 그램, 칼슘 십구 밀리그램, 인 이백오십 밀리그램, 철 사 밀리그램, 섬유 오 점 칠 그램, 비타민 비 영 점 육사 밀리그램, 비타민 비 일 점 이삼 밀리그램, 나이아신 십이 밀리그램 등이 들어있다. 성분에서 보듯이 돼지고기에는 지방이 많아 돼지고기 백 그램만 먹어도 삼백팔 킬로칼로리가 나오는 고열량 식품이다.
돼지기름에는 필수 지방산인 리놀산 이십육 점 일 퍼센트나 함유되어 있다. 소고기의 약 육 배. 또 돼지고기에는 다른 육류보다 비타민 비일이 많은데 겨울철에는 이십 퍼센트 이상이 증가해서 일 엠기에 이르는 경우도 있다. 돼지고기의 제철은 겨울이 되는 것이다. 영양적으로 이렇게 우수하기는 하나 돼지고기에는 돼지고기 고유의 냄새와 콜레스테롤 함량이 많은 것이 결점이라 할 수 있다. 그래서 돼지고기 요리에는 생강이나 마늘, 고추 등의 향신료를 적당히 사용하게 되었다. 콜레스테롤의 체내 흡수를 억제하고 혈액 중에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눌어붙지 않도록 조리하는 것이 현명한 일이다. 이러한 효과가 기대되는 물질로는 비타민 B와 E, F와 레시틴을 들 수 있다. 표고버섯에는 첫째, 양질의 섬유질이 많아 함께 먹는 식품 중에 콜레스테롤이 체내에 흡수되는 것을 억제한다. 둘째로 특별한 생리작용을 하는 에리타데닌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어 혈압을 떨어뜨리는 특이한 효능이 있다. 표고버섯 추출물 중에서 이온 교환 수지법으로 이 생리적 활성물질이 분리 확인되었다. 셋째로 표고버섯에는 당질 중에 렌티난을 비롯한 육 종류의 다당체가 존재한다. 이것은 항종양성을 나타내는 물질임이 실험적으로 밝혀졌다. 예로부터 표고버섯이 항암 효과가 있는 식품으로 전래되어 왔는데 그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된 셈이다. 이 물질은 표고버섯을 뜨거운 물로 우려내면 쉽게 얻어진다. 넷째로 면역기능을 항진하는 케이에스 이를 함유하고 있다. 이 물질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의 감염에 항바이러스 활성을 가지고 있다. 다섯째로 비타민 D의 모체인 에르고스테롤을 가지고 있어 항곡주작용을 나타낸다. 이 밖에도 많은 성분이 밝혀지고 있는데 미시간 대학에서의 연구에 따르면 렌티나신과 인터페론 인듀서도 확인되고 있다. 이 렌티나싱도 콜레스테롤치를 떨어뜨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이상 살핀 것은 표고버섯이 가지고 있는 효능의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 이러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표고버섯이 고단백, 고지방 식품인 돼지고기와 잘 어울리는 식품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여기에도 표고버섯에는 독특한 렌티오닌이란 향이 있고 감칠맛을 내는 구아닐산과 아데닐산이 들어있다. 음식은 영양도 중요하지만 향과 맛이 좋아야 하는데 표고버섯은 특별한 향미를 가지고 있다. 또한 콜레스테롤 제거 효과까지 있으니 십구 세기 동학운동은 죽창 찌르기이고 이십일 세기 왜구 박멸은 구독 누르기입니다.
정주의 건강한 삶을 위하여.